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요즘 공부 잘들 하고 계시죠? 건강하게 행복하게 아무튼 하루하루를 요즘 집에서 보내시길 바랍니다. 조금 이제 좀 봄도 돼 가기 때문에 아마 좀 건강한 날이 안 오겠습니까? 그죠? 자, 집에서 책에서 볼 수 있는 이 시간은 책에서 열심히 공부해 주십시오. 자, 지난 시간이 우리 한글 로마자 쓰는 거 마지막으로 다 했는데 오늘은 특별히 보너스로요. 제가 자음 받침 외우기 어려운 것들을 이렇게 쉬운 암기법이라 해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올려드립니다. 자, 이 내용 보고 오늘 그동안 잘 어려웠던 내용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받침 기역입니다. 기역은 받침 뭐예요? 한글 받침 기역은 K로 합니다. 근데 여기 잘 연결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하려고 글씨 큼직하게 이렇게 써놨는데 한번 보십시오. 자, 책이라는 말 CH, 치읓 소리고 에 소리는 A. 받침 기역은 K로 썼습니다. 근데 이 K가 자꾸 이게 기억이 안 나세요. 그죠? 자, 그래서 요걸 이해하시라는 겁니다. 책이라는 말을 영어로 이렇게 써놨습니다. 요거는 book이라는 영어입니다. 자, B가 비읍자 소리 나고요. 그 다음에 O가 우 소리 납니다. 우에다가 자, 요 K인데 K는 키읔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북자 써놨어요. 근데 우리는 book이라고 했을 때 요자를 안 사용하고 요걸 사용합니다. Book. 들리는 것도 요걸로 들리죠. 자, 그래서 요자나 요자 소리가 같다는 겁니다. Book이라는 요 소리와 요 소리. 물론 소리를 두 자로 하면은 요거는 북 이렇게 되겠죠. Book. Book라고 하는 것이 영어에서는 사실상 맞습니다. 근데 그걸 한 소리로 했을 때는 그냥 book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요자나 요자나 같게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자, K는 요 키읔자 소리와 같다고 제가 우리 한글에서도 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K는 기역으로 하는데, 자, 그리고 요거 한번 글씨 모양 한번 보십시오. 기역자는, 자, 기역자하고, 자, 요거 무슨 자입니까? 기역자고 요것도 기역자죠. 근데 여기다 이렇게 하면 요건 기역이죠. 모양이 같죠? 이렇게 기역.
자, 그래서 요 같은 소리로 요자 소리가 뭐가 나느냐? K가 소리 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자도 요 소리 나고 요것도 요 소리 난다. 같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자, 하나 더 볼게요. 우리 요리사들을 영어로 뭐라고 하나 하면은 cook이라 합니다. 자, 요리사를 cook이라 하는데 물론 요리사도 되고 요리한다라는 말도 됩니다. 자, 단어가 같아요. 자, 우리나라 말은 다르지만은, 자, 아무튼 요리사라고 제가 써놨는데 요리사로 알아둡시다. 요리사를 cook이라 그러는데 C는 우리 한글에서는 안 썼죠. 한글에서는 K자가 우리 키읔으로 소리 났거든요. 근데 영어에서 C자도 키읔 소리 납니다. 자, C자가 키읔이고 요거 O가 우 소리고 K가 키읔이죠. 그러면 요거 읽으면 cook 됩니다. 자, cook인데 우리 한글로 쓸 때 이렇게 잘 안 쓰죠. 아까 이거 book도 이렇게 안 쓰듯이 이렇게 쓰듯이 cook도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러니까 여사 여자 소리가 같은 소리가 난다는 거죠. 자, 그래서 K 소리가 바로 기역이더라. K가 기역자 소리 난다. K가 기역자 소리 난다 하는 거를 잘 알아두시는 겁니다. 됐죠? 여기서 기역자. 만약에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요자만 자꾸 한번 써보십시오. 요자를 써놓고 요걸 book이라고 읽고 요렇게 쓰십시오. 요거 book. 이걸 book이라 한다. 아, 기역자 소리 나네. 아시겠죠? 요걸 쓰셔도 되고. 자, 오늘 단어 나온 것들을 한 30번 써보십시오. 요 cook 하는 거, cook 하는 것도 마찬가지. cook 쓸 때 요자 쓰지 마시고 요렇게 쓰십시오. Cook. 됐죠? 자, 그러면 연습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이제 비읍입니다. 자, 비읍자. 비읍자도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볼까요? 팝송이라고 할 때 여기 영어로 팝송입니다. 미국 노래를 팝송이라 그러는데 우리는 K-팝, K-팝 하잖아요. K-팝이라고 해야지 아, 팝이라는 그 미국 영어 노래에서 K-팝, Korean pop이라는 뜻으로 외국인들이 이해하기 쉽습니다. K-트롯 하는 것보다도 우리 K-팝 해야지 외국인들이 금방 인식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K-팝인데, 자, 팝송 할 때 팝송을 우리가 이렇게 쓰십니까? 이렇게 쓰십니까? 그렇죠? 우리 이렇게 쓰잖아요. 이 여자 잘 안 쓰거든요. 자, 그래서 P자가 비읍자 소리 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요 O가 아 소리 났습니다. 요거 아.
그 다음에 비읍은 P로 하고. 자, song 하는 거 song 똑같죠? 여기서는 여기 오 소리 났는데 여기서는 아 소리 났습니다. 그죠? 팝, song이라고 합니다. 자, 팝송인데 NG는 이응으로 하고요. 자, 근데 그러면 P는 받침 비읍으로 쓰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럼 밥이라는 단어 한번 보십시오. 밥이라는 말 비읍에 첫자를 썼는데 첫자 비읍 맞고 아 쓰고 받침이 비읍이죠. 그 받침 비읍을 B 쓰면 안 되고 P를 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 밥이라는 글씨도 한번 보십시오. 비읍자하고 요 피읍자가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좀 뭔가 좀 같은 느낌으로 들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요자가 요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밑에 있는데 요거는 위에 붙어 있어요. 그렇죠? 자, 요자가 전부 다 뭐로 쓰냐 하면은 P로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P자가 비읍자도 되고 피읍자도 된다는 거. 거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받침 비읍은 P로 하더라. 자, 이해됐죠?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밥자 요것도 한 30번 써보시고 팝송도 30번 한번 써보십시오. 자, 그러면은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받침들. 받침이 좀 꽤 어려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자, 받침은 T자 쓰는 게 제일 어려웠습니다. 그죠? T자. 아까 받침 기역은 K로 쓰면 되고 B는 P로 쓰면 되고 나머지는 좀 쉬운 것들이 있었는데 요런 자, 디귿, 티귿, 지읒, 치읒, 히읗, 시읒에는 T 쓴다 하는데 요자가 전부 다 받침은 T로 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외우냐 하면요. 자, 디귿하고 티귿 모양이 비슷하죠? 요걸 다시 쓰면 요렇게 디귿, 디귿인데, 그죠? 디귿인데 요 짝대기 하나 더 끄면 되잖아요. 요거. 요렇게 하면 티귿이 되잖아요. 요자 모양이 비슷하고, 자, 지읒, 치읒도 비슷하죠. 지읒하고, 자, 지읒에다가 요거 짝대기 하나 더 끄면 치읒이 되잖아요. 비슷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카타파 하 할 때 맨 마지막에 히읗, 맨 마지막에 히읗을 쓰고 이 소리가 전부 다 시옷 받침으로 우리가 소리 냅니다. 시옷 받침으로. 그래서 닷 하는 요 소리도 요렇게 소리가 나고요. 팟 하는 소리도 요렇게 소리 납니다. 그러니까 요거도 요렇게 소리 나고 요거 요렇게 소리 나거든요. 모두 다가 시옷 받침으로 난다는 겁니다. 시옷. 자, 그래서 요자, 디귿, 티귿, 지읒, 치읒, 히읗은 모두 시옷으로 나더라. 요자가 모두 받침은 T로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닫다 할 때 D, 아 소리에 받침 디귿은 T.
됐죠? 그 다음에 P 소리에 아, 티귿, 피읒, 티귿도, 티읒도 T자 씁니다. 아, 쉽네. 그렇죠? 요거 됐죠? 디귿, 티귿은 T로 쓰더라. 자, 그 다음 우리 지읒, 치읒 볼까요? 자, 지읒, 치읒 같다 그랬죠? 지읒, 치읒. 여기요. 짓 할 때, 짓. 요는 우리가 짓이라고 돼 있지만, 요자도 소리가 요렇게 지금 소리가 우리가 들리고 쓸 수 있어요. 짓. 찻 하면은, 찻 하면 요거 찻이죠. 찻. 요 소리도 요렇게 나고, 짓도 요렇게 나는 겁니다. 시읒으로. 자, 그래서 시읒 받침 나는 거 전부 다 뭐로 하느냐? 이게 T로 합니다. 짓. 요거 찻. 그러면 이거 구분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 앞에 내용을 보면서 찾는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개가 짖는다 할 때, 이거 짓 할 때, 이거 짓 할 때 지읒을 쓸까 치읒을 쓸까? 개가 짖는다 할 때는 치읒이 아니거든요. 개가 짖는다, 또 지읒이거든요. 그러면 아, 이거 지읒이 T로 됐구나, 그렇게 아는 겁니다. 하나 더, 나는 개를 찾는다 할 때 찾 요거 써놨어요. 이게 지읒일까 지읒일까? 이거 요거나 지읒이나 치읒이나 전부 다 같죠? 같은데 개를 찾는다 할 때 찾 할 때 여자 쓰면 안 되고 요거 치읒으로 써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이거 치읒 받침이 이자 소리 났구나를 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소리는 똑같기 때문에 영어로서는 외국인들이 읽을 때는 이렇게 그대로 똑같은 걸 씁니다. 짖다. 우리도 이렇게 소리를 내고 있거든요. 찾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받침 히읗자 볼까요? 자, 요거 지울게요. 자, 히읗자. 자, 니은 됐고, 요거 오고, 요거 히읗, T로 돼 있죠. 자, 요것도 한번 볼까요? 마지막, 볕 할 때 B 소리에 여 소리가 YO 쓰고 시읒입니다. 시읒자도 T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볕 할 때 우리가 여자 씁니다. 볕. 그러면 놋 하는 말을 쓸 때 놋 요렇게 쓰잖아요. 요렇게 시읒으로. 그러니까 시읒이나 히읗이나 소리가 같습니다. 놋, 다. 물론 나중에 이게 우리 한글 연습할 때는, 실전 연습할 때는 요거 나중에 연결하면은 사실상 놓다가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놓다 쓰면은 놓, 이렇게 놓다 되거든요. 놓다. 요 소리를 읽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쓸 때는 놓다 이렇게 됩니다.
놓다 요렇게 놓다. 그래서 여기에 놓다 이렇게 됩니다. 요 한글을 이렇게 쓰는데 요거는 다음에 제가 얘기하고요. 우선 오늘은 한자만 보십시오. 요게 놋입니다. 놋. 요거는 다자고 다. 그래서 놋 받침 히읗은 T로 하더라. 시옷은 당연히 T로 합니다. 아시겠죠? 볏집, 집 할 때 집, P는 피읍 받침입니다. 이것은 피읍 받침이에요. 자, 요 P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우리 쌍자음 암기법입니다. 쌍자음. 자, 쌍자음 요거 지난 시간에 우리 6편에서 했었죠. 우리 쌍자음이 있는 거는 요 다섯 자입니다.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되거든요. 자, 요 자를 다 한꺼번에 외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손님이 중국집에 들어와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짬뽕 쌉니까? 짬뽕 싸요? 라고 물으니 주인이 고개를 끄덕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끄떡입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짬. 자, 요거 파란 글씨를 외우시라는 겁니다. 외우시는데, 자, 요 빨간 글씨를 한번 볼까요? 아 소리에 미음이니까 짬. 자, 요거 오죠. 오에 NG는 받침 이음. 그러면 짬뽕. 자, 요게 아고 YO는 요입니다. 요. 그래서 짬뽕 싸요 하니까 주인이 고개를 끄. 쌍기역은 KK로 씁니다. EU가 으입니다. 끄. 자, EO는 어거든요. 어에다가 받침 기역 있죠? 기역은 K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요자가 제일 어려운 겁니다. 요자하고 우리 디귿, 티귿, 지읒, 치읒, 히읗, 시읒 받침은 모두 시읒으로 쓰더라. 시읒이 아니지. T로 쓰더라. 아시겠죠? 요거와 짬뽕 싸요 끄떡. 자, 그래서 오늘 숙제는 오늘 글씨 요 7편에 나오는 글씨를 한 30번씩 쓰십시오. 제일 어려운 파트입니다. 아시겠죠? 제일 어려운 거니까 요거를 30번 쓰시면서 숙제를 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숙제 검사는 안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자, 우리 인생이 행복한 실버영어대학교 스트레스 없이 영어 공부하십시오. 계속 영어 공부 요거는 차츰차츰 업그레이드 돼 가지고 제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실영대 22학번 간 말이 요게 무슨 이야기나 하면은 1978년도에 우리 대학교 입학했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요 7, 8이기 때문에 7, 8학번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7, 8학번. 너는 언제 졸업했, 너는 대학교 몇 학번이니? 나는 7, 8학번이야. 나는 7, 9학번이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78년도에 입학했으면 7, 8학번이라고 됩니다. 그러면 우리 실버영어대학교는 2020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20학번이라는 이 있고요. 2021년도에 작년에 입학하신 분들은 21학번이 되고 원래 입학하시는 분들은 22학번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입학하지? 네, 구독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거 뭐 한다고 해서 뭐 특별한 거는 아니지만은 우리 영어 공부하기에 스트레스 없이 영어 기초 과정을 하는데 사실상 제가 이거 기초 과정이라 하지만은 좀 어려운 것도 제가 아주 쉽게 나중에 얘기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금방 따라갈 수 있으니까 차근히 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실버영어대학교 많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 주십시오. 제가 다른 말은 잘 못하더라도 저하고의 소통될 수 있는 난이 댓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댓글 출석 체크하듯이 넣어 주십시오. 자, 아무튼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십시오.